안녕하세요. 곰사장입니다. 북극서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장강명 작가님의 먼저 온 미래입니다. 신간 소개 때엔 그냥 넘어간 책이었어요. 작가님의 다른 책을 읽어본 적도 없고 AI를 주제로 한 책들을 최근에 좀 많이 읽어 그렇게 흥미롭지는 않았거든요. 이 책을 읽어봐야겠다고 마음먹은 건 김명남 번역가님의 추천 때문입니다. 상반기에 읽은 최고의 논픽션이었다고요. 구글은 알파고의 성능을 증명하기 위해 이세돌 프로와 대국을 진행했고 AI가 인간을 이길 수 있다는 걸 성공적으로 입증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바둑계는 대격변을 맞이하지만 정작 구글은 어떠한 구제책도 내지 않았죠. 오히려 바둑계가 맞이할 충격에 대해 어떤 예상도 어떤 의도도 없었을 겁니다. 하지만 의도가 없었다면 결과에 대해선 어떠한 성찰도 필요 없는가 라는 질문을 던져준 책이었기에 상반기 최고의 책이라고 설명해 주셨어요. 이런 책 소개를 읽으면 안 읽어볼 수 없습니다. 저는 왜 저렇게 멋지게 책 소개를 하지 못하는 걸까요? 짧게 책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 책은 크게 두 개의 레이어로 구성됩니다. 하나는 바둑계, 하나는 그 외의 세계인데요. 이세돌 구단과 알파고 간 대국 이후에 바둑계에 대한 조사가 정말 꼼꼼하고 세심합니다. 현재 동향, 기사들의 인터뷰 등 다룰 수 있는 부분은 모두 들여다보신 것 같아요. 이렇게 조사한 바둑계를 바탕으로 소설, 문화, 기술과 사회는 어떻게 변할 것인지를 고민하는 게 그 뒤에 레이어의 내용입니다. 바둑계 이야기를 좀 요약해두려 합니다. 책에선 훨씬 더 재미있는 문장으로 바둑 기사님들의 인터뷰도 담고 있으니 책을 꼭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알파고가 이세돌 선수를 이긴 건 모두에게 정말 큰 충격이었습니다. 체스나 장기는 컴퓨터가 사람을 이긴 지 꽤 오래됐습니다. 수읽기에 관련된 경우의 수가 많지 않아 기계적인 학습으로도 사람의 플레이를 이길 수 있었죠. 체스는 1997년 IBM의 딥블루가 사람에게 첫 승을 따냈습니다. 그에 비해 바둑은 반상 위에서 일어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거의 무한에 가깝습니다. 그 덕에 자신만의 기풍을 닦을 수 있었고 역사와 학습이 중요했으며 창의성이 중요하다고 여겨졌죠. 때문에 AI는 절대로 바둑에서 인간을 이길 수 없을 거라고 믿어봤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실제로 일어난 것입니다. 알파고 이후의 바둑은 예전 같아질 수 없게 됐습니다. 아니, 멸종되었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AI라는 정답지가 존재하고 기사는 AI와 얼마나 유사하게 바둑을 두는지가 강함의 척도가 되었습니다. 새로운 기사들은 자신의 바둑 선생님으로 AI를 적극적으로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기사들의 평균적인 실력이 전반적으로 향상되었고요. 바둑을 취미로 하는 사람들도 크게 늘었습니다. 프로 기사에게 배우던 형태에서 AI에게 배우는 형태로 바뀌면서 기원의 거부감을 느꼈던 사람들도 유럽, 동남아 사람들에게도 진입장벽이 확 낮아질 수 있게 됐거든요. 기풍, 류, 개성 같은 단어도 AI 이후 사라져버렸다고 합니다. 모두가 AI를 따라가게 되었기 때문이죠. AI는 바둑 중계의 형태도 바꾸었습니다. 기사들이 두는 수의 승률을 시시각각 표시해 어떤 기사가 유리한지 쉽게 보여주는 것이죠. 스포츠나 게임은 모르는 사람이 봐도 대충은 승패의 유불리를 알 수 있잖아요. 축구를 전혀 모르는 사람이 봐도 우선 어느 팀이 몇 골을 넣었는지, 공을 어느 팀이 오래 잡고 있는지로 누가 유리한지 눈치채기 어렵지 않죠. 하지만 여태까지의 바둑은 규칙을 모르면 혹은 규칙을 알더라도 누가 이기는지 쉽게 파악하기 힘든데 어느 기사가 유리한지를 AI의 확률로 표시한 이후엔 보는 사람들이 훨씬 좋아하게 됐다고 합니다. 이젠 프로 기사들이 한 수씩 해석해주던 그 시절로는 돌아갈 수 없는 거죠. 이렇게 알파고 이후 바둑계는 대격변을 맞게 됩니다. 원했든 원하지 않든 변할 수밖에 없었죠. 좋은 쪽을 바라보면 바둑의 저변이 넓어졌다고 보거나 평균적인 수준이 넓어졌다고 해도 AI의 침략은 인정할 수밖에 없어서 교습, 해석, 바둑을 두는 방법까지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모든 전통과 방식은 무너졌다고 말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피해는 프로 기사들이 가장 크게 입었죠. 구글은 알파고가 이세돌 구단을 꺾을 거라고 확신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만약 알파고의 승리 혹은 패배 이후의 일들은 전혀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지금의 바둑계의 변화에 그들이 아무런 행동이 없는 건 정당한 것일까요? 이 질문까지가 이 책에서 바둑을 다루는 내용입니다. 바둑을 다룬 것 정도로 AI를 상세하게 다루지 못하는 건 조금 아쉽습니다. 물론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미 AI는 한 단어로 표현하기에 너무나 스펙트럼이 넓어져 버렸고 어디에 초점을 맞추느냐에 따라 주제가 확확 바뀔 수밖에 없어요. 알파고도 AI고 챗GPT나 제미니도 AI니까요. 그리고 정말 너무너무너무 빠르게 발전하고 있고 생각지도 못하게 커지고 있어서 지금 시점에 AI를 이야기한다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아쉬운 점이 있는 것과는 별개로 이 책이 정말 재미있었어요. 우선 식견과 문장이 정말 탁월한데요. 가장 좋았던 부분 하나만 맛보기로 보여드리면 인간적이다 라는 말에 대한 정의입니다. 작가님은 인간적이라는 건 두 가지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실수를 내포하는 것과 끝없이 경쟁하는 것이 인간적인 거라고 말씀하세요. 정말 동감하게 되더라고요. 특히 경쟁이 끝없을 거란 말엔 살짝 충격을 받았는데요. 신진서 구단은 시합 전날에도 컨디션 관리보단 AI와 더 많은 연습을 한다고 합니다. 우월성을 겨루는 인간 사이의 경쟁에 AI라는 답지가 나와버린 것이니 오히려 끝없이 공부할 게 나온 것이죠. AI가 아니 어떤 기술이 나타나도 경쟁의 강도를 근본적으로 바꾸지 못할 거라는 문장은 정말 통찰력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책을 추천해드리고 싶은 건 이런 시각뿐만은 아닙니다. 저는 작가님의 친절함이 참 좋았어요. 제가 읽는 선에서 비문학 책은 어쩔 수 없이 설명이나 일방적인 이야기의 전달로 책이 진행됩니다. 하지만 이 책에선 작가님이 계속 질문을 던져주고 대화를 걸어와요. 너는 어떻게 생각해? 어떻게 될 것 같아? 라고 계속 말을 걸어줘서 마치 대화하듯 책을 읽을 수 있었어요. 바둑계엔 이런 변화가 있었어. 소설계는 어떻게 될 것 같아? 예술계는 또 어떻게 될까? 바둑은 예술이라 부를 수 있을까? 스포츠로 두뇌 게임으로 포지션이 바뀌면 어떤 게 달라질까? 인간적이다 라는 말은 어떻게 정의 내릴 수 있을까? 이런 질문에 더해 작가님이 먼저 내린 답변을 보면 내 생각도 하나씩 정리해 나가며 책을 읽을 수 있어요. 책장을 넘겨가는 재미가 있습니다. 재밌고 친절한 비문학 책은 많지만 이렇게 직접 말을 걸어오는 책은 그 자체로도 귀하게 여겨주고 싶습니다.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너무나 개인적인 사견이지만 AI에 대해 제 견해도 좀 정리해두고 싶습니다. 알파고가 바둑에 끼친 영향 중 제가 가장 눈여겨보는 건 진입장벽이 낮아졌다는 것입니다. 배우려고 하는 사람들이 쉽게 배울 수 있게 되었고 빠르게 수준을 높일 수 있게 됐죠. 이건 비단 바둑뿐만 아니라 모든 영역에 거쳐 AI가 이끄는 현상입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 악기를 하나도 작곡을 하나도 할 줄 모른다고 하더라도 AI의 도움을 받으면 편하게 노래를 만들 수 있어요. 코딩을 단 한 번도 해보지 않으셨어도 간단한 홈페이지는 AI로 만들 수 있게 됐습니다. 물론 조금 어렵게 생각하실 순 있지만 AI가 없을 때와 비교해보면 가능은 해졌다라는 것 자체만으로 비교가 불가능하다고 느낍니다. 너무나 빠른 실행과 완성의 속도에 독창성도 중요하지 않아질 거예요. 금세 복제될 거고 빨리 개선될 거고 사람들 역시 누구께 오리지널인지 무감각해지는 시기가 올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래 할 수 있는 지구력이 가장 중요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엔 AI의 기능상 아직 해결되지 못한 문제 하나가 그 생각을 받쳐줍니다. 바로 일관성의 문제입니다. 특히 장기적으로 사용할 때 일관성에 치명적인 문제가 생기죠. AI로 이미지나 영상을 만들어 보셨다면 캐릭터나 톤을 유지함에 있어 문제를 겪어보셨던 경험이 있을 거예요. AI에게 맡기는 프로그래밍도 똑같은데요. 첫 구현까지는 쉽게 가지만 기능을 추가하고 버그를 수정하며 업데이트를 하다 보면 흔히 hallucination이라고 부르며 잘못된 해답을 내뿜는 구간에 들어갑니다. 비전문가로서는 그 벽을 넘기 힘들어져요. 결국 포기를 해야 하죠. 부가적으로 이건 책에서도 나온 내용인데 AI의 구현은 인간의 이해를 넘어간 블랙박스 속에 있습니다. 동작한 건 결과로 볼 수 있지만 어떻게 동작하는지 왜 그렇게 동작한 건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AI가 문제를 만들기 시작하면 AI가 스스로 해결하거나 사람이 해결하지 못하는 게 현재 상태이긴 합니다. 짧은 저의 소견으로는 이를 장기적으로 끌고 갈 지구력이 가장 중요하고 그 과정을 투명하고 구조적으로 설계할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해질 거라고 믿습니다. AI를 램프의 지니처럼 쓰는 게 아니라 마치 계산기처럼 쓸 줄 아는 게 중요해질 거라고 봅니다. 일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파악하고 알 수 있는 능력이 가장 중요해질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 책을 읽고 몇 권 추천해드리고 싶은 책이 있어요. 하나는 The Coming Wave입니다. 먼저 온 미래에서도 참고 문헌으로 삼고 있는 책인데요. AI가 가지고 있는 힘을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줍니다. 기저기술로서 AI가 합성 단백질이나 로봇과 결합됐을 때의 파급력이나 왜 이제는 인간이 기술 개발을 멈출 수 없는지, 우리는 기술 개발을 어떤 자세로 대해야 하는지를 설명하는 책입니다. 작가가 알파고의 아버지이기도 하고요. AI를 전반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해주는 책입니다. 조금 두껍긴 하지만 읽기는 편한 편이에요. 두 번째 책은 C.T. 응우엔의 게임, 행위성의 예술입니다. 바둑을 예술로, 스포츠로, 게임으로 바라보며 정의를 내릴 때 바둑의 기보가 결과물로서의 예술인 건지 기사 간의 대국 자체가 예술인 건지를 고민하는 대목이 나옵니다. 자신만의 해답을 내리는 데에 도움이 될 만한 책입니다. 어떤 문제가 닥쳤을 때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빠르게 판단하고 그걸 정확하게 수행하는 일련의 과정을 예술로 볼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결국 바둑은 기보보다는 대국을 만들어가는 기사들이 예술의 주체가 되는 것이고 AI는 그 행위가 블랙박스이기 때문에 인식할 수 없는 행위에 감탄을 할 순 없는 거겠죠. 기습 숭배를 해보자면 2023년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서 어떤 기자가 페이커 선수에게 e스포츠도 스포츠냐는 질문을 합니다. 페이커 선수는 스포츠는 경쟁을 위해 준비하고 경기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한다. 그 모습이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준다면 그 자체로 스포츠의 중요한 의미가 아닐까라고 답을 합니다. 정말 감탄했던 대답인데 결국엔 같은 맥락인 것 같아요. 책은 조금 짧지만 좀 어려워서 쉽게 추천드리기 꺼려집니다. 하지만 한 번은 꼭 읽어보시면 좋겠네요. 먼저 온 미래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AI는 대체 어디까지 가게 될지 감을 잡기 어려운 지금입니다. 발전하는 속도도 적용되는 범위도 따라가기가 어렵네요. 그래서 기술을 이야기하는 책은 빨리빨리 읽어야 할 것 같아요. 지금이 바로 제철인 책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